우리들 타는 열정 대한교육 터전매고.
안녕하십니까. 교육을 사랑하는 미래교육포럼 하영철입니다. 정치가 잘못되면 정권 바꾸면 되고, 경제가 잘못되면 경제정책 바꾸면 됩니다. 그러나 교육이 잘못되면 그 잘못된 교육 정책을 바꾼다 해서, 그 제도를 바꾼다 해서 쉽게 원상복귀가 되지를 않는 것이 교육입니다. 그래서 교육은 중요하고 교육의 문제는 풀어나가기가 매우 어렵다는 이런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보면은 자사고, 이 자사고는 과거 정권 때부터 이 좌파, 이 전교조 출신 또는 전교조 성향 교육감들이 계속 이 자사고라든지 외고 같은 특목고를 없애야 한다, 이렇게 주장해 왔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문 대통령의 선거 공약에도 들어있었고, 지금 국정 100대 과제 속에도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사고하고 외고나 특목고를 없애가지고 일반고로 일원화하려고, 그래서 평준화를 시키려는 이런 정책을 추진하는 것만은 지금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보면은 금년도 자사고 재지정 평가 대상이 24개 고등학교였죠. 자사고가. 근데 거기에서 10개 고등학교가 자사고 재지정 평가에서 탈락이 됐습니다. 이건 교육부의 동의까지 끝났습니다. 이제 그 10개 고등학교는 어쩔 수 없이 일반고로 전환해야 할 운명에 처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사고요. 자사고를 왜 없애야 할까? 이건요, 가만히 생각하면요, 자사고 그러면은 뭐 귀족 학교다, 뭐 서열을 뭐 조장한다, 뭐 등등, 뭐 일반계 고등학교를 황폐화시킨다 등등 이유를 많이 내세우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 이유에 대해서 하나하나 제가 여기서 얘기하기는 곤란하고, 얘기하는 과정 속에서 몇 가지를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자사고 그러면요, 첫째가 우리 국민들의 세금을 10원도 안 쓰는 학교입니다.
전혀 국가에서 재원을 대주지를 않습니다. 오직 그 사립학교의 재단에서 들어오는 전입금, 그 다음에 학생들한테 받는 학비, 납부금이죠. 이것만 가지고 학교를 경영하는 것이 바로 자사고입니다. 그리고 자사고는 일반고하고 약간 다른 것은 교육과정이 많이 자율화되어 있고, 또 학교 교육의 특성화, 또는 학사 일정에 또 어떤 어느 정도 자율권을 주고 있고, 특히 인사권, 이제 교장, 교감, 선생님들의 인사권, 이것에도 자율권을 주는 이런 학교가 자사고입니다. 근데 자사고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보니까 자사고 학생들이 좋은 대학에 많이 입학하거든요. 다시 말하면 대학 입시율이 좋다는 겁니다. 일반고에 비해서 너무나도 차등이 난다. 잘못된 것 아니냐. 이것이 이제 이겁니다. 우리가 돈을 안 내주고 우리 국가 국민들의 세금이 전혀 안 들어가는 학교, 자기들 나름대로 운영하는 학교, 건학 이념에 의해서 만들어진 학교예요. 근데 그 학교가 결과를 보니까 좋은 대학을 많이 들어간다. 잘못된 것 아니냐. 자사고 그러면은 대학 입시를 위한 교육은 아니죠. 학교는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잘못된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자, 우리 자사고 그러면은 세금도 안 들어가고 자기들 자력으로 학교를 경영하고, 그리고 거기에서 우수한 인재를 만들어내고, 우수한 인재를요, 양성해냅니다. 자, 그러면 좋은 학교 아닙니까? 문제는 그 학교에서 이번에도 그 전주 상산고 얘기가 많이 나왔습니다만은, 의과대학을 많이 들어간다 이거예요. 그러면 전주 상산고에서 의과대학 반을 조직해가지고 운영했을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상산고는 상산고 나름대로의 학교 경영을 했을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요, 지금 10개의 학교가 재심의 평가에서 탈락을 받았는데, 그 탈락된 것은 기준 점수를 미달했다고 탈락된 것 아닙니까? 그러면 그 자사고를 5년 동안 관리 경영해온 또는 지도 감독해온 장학지도를 해온 곳이 어디냐? 그건 교육청이요, 교육감이죠. 교육청, 교육감. 그러니까 교육감이 이 자사고 또는 일반고 또는 중학교, 초등학교 지도감독권이 있죠. 그리고 장학지도권이 있습니다. 그러면 매년 계속해서 장학지도를 해왔고 지도감독을 해왔어요. 그런다 하면은 상산고가, 예를 들면 상산고가 예과대학, 의과대학을 많이 합격했다.
생각 이상의 이런 숫자를 합격을 했다. 그러면은 그 학교가 의과대학을 이렇게 많이 합격하도록 놔둔 것이 누굽니까? 그러지 못하도록 지도를 했어야죠. 그러면 교육과정이 의과대학을 합격할 수 있는 방향으로 끌고 갔을 것 아닙니까? 예를 들면 그랬을 거라고 이제 예상을 합시다. 이거는 아마 저는 그러지는 않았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예상을 해봅시다. 그러면 그걸 두고 본 사람이 누구냐? 교육감입니다. 저는요, 좌파 교육감님들이요, 이분들을 좀 이해할 수가 없어요. 오히려 그분들한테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 그분들이 책임져야 돼요. 직무유기라고도 볼 수 있죠. 자기 할 일을 제대로 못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자사고에 대해서 열심히 가르쳐서 좋은 대학에 많이 합격한다, 합격시킨다. 그런 학교를 왜 없애려고 하냐는 겁니다. 왜 없애려고 하느냐. 이걸요, 교육부 장관은 국민들의 어떤 뭐 여론에 의해서 국민들이 그렇게 원한다는 말도 한 걸 제가 신문지상에 읽어봤습니다. 근데 아마 우리 국민 전체한테 자사고를 없애야 좋으냐, 그대로 존속시켜야 좋으냐를 물어본다 하면은 아마 제 추측기에는 한 7, 80%는 없애야 한다는데 동의를 할 겁니다. 없애야 한다. 왜냐? 내 자녀들은, 내 자식은 공부를 못해. 자사고에 갈 어떤 실력이 없어. 또 가정 경제력도 좀 뒷받침이 힘들어. 그런데 다른 애들은 거기를 가고 있어. 미흡게 봐야 되죠. 그렇게 볼 수밖에 없죠. 싫지요, 그분들이. 그래서 많은 국민들은 자사고를 없애야 한다는 데 동의를 할 겁니다. 그런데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죠. 자사고가 있음으로써 우수한 인력이 양성되고 그게 바로 우리 국력으로 이어진다 하면은 우리는 자사고를 놔둬야 하는데 동의를 해야 되죠. 근데 지금은 그렇게 돼 있질 않습니다. 자, 자사고요. 앞으로 이제 외고, 내년에 가면 외고, 그 다음에 국제고, 같은 특목고, 이제 또 이것도 재평가가 있어요. 아마 제가 생각기에는 이런 학교들을 없애는 방향으로 아마 현 정권을 갈 거라고 봅니다. 아마 없앨 겁니다. 지금 올해 24개 학교를 해보니까 10개 학교만이 지금 탈락 그 맛을 봤죠. 탈락했습니다. 그 나머지 학교는 존속했거든요.
이제 그러고 보니까 이게 지금 좌파 교육감들이나 교육부나 또는 정부 당국이나 대통령이 아마 그렇게 생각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생각해 보니까 야, 이상하다. 이러면 자사고가 10개 없어지고 나머지는 지금 살아있다 이거예요. 그럼 앞으로 자사고 이게 없애기 힘들지 않느냐. 이게 안 되겠다. 이거 법령을 거쳐서 그것이 교육법, 초중등 교육법 시행령이 있어요. 이 시행령을 뜯어 고쳐보자. 아예 자사고를 없애버리자 그죠. 법령에서. 지금 그런 안이 나오고 있고 그것은 지금 좌파 교육감들이 주장하고 있습니다. 없애버려라. 이게 그 서울교육감이 저번에 그 주장했죠. 없애버리자. 왜냐? 지금 자사고가 존속한 학교가 많거든요. 그리고 특히 전국 단위 자사고. 그 전국 단위 자사고는 김대중 대통령 때 만들어진 학교입니다. 그때 평준화를 20년간 해오고 보니까 평준화의 병폐가 생겼거든요. 이거 하향 평준화다. 되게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향 평준화의 가장 큰 문제점은 첫째가 학력이 떨어졌습니다. 사실 고등학교를, 모든 고등학교를 평준화 시켜가지고 똑같은 환경에서 학생들도 똑같이 배정해서 가르친다고 하는 건 교육력에 문제가 있습니다. 이거요, 그렇게 가르치는 것하고 현재와 같이 자사고, 외고, 국제고, 또 뭡니까, 과학고, 영재학교 뭐 이렇게 나눠져 있어서 있는 학교하고 어느 쪽으로 우리 애들을 가르칠 때 어느 쪽이 더 우수한 인재를 솔성 교육을 할 수 있겠느냐. 이것은 누구한테 물어봐도 현행이 더 효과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겁니다. 지금 이 좌파 교육감들, 그 다음에 교육부 장관, 이제 우리 정부 측에서는 모든 자사고나 특목고를 일반고로 일원화해서 평준화한다고 하는데요. 좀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20년 동안 해온 결과가 어쨌느냐. 자, 한번 과거를 돌이켜 봅시다. 평준화하기 전에는요, 공립고등학교가, 그때는 일반계 고등학교라고 그랬어요. 공립 일반계 고등학교가 모든 면에서 사립보다 우월했습니다. 뭐 보통 차이가, 대단한 차이가 있었어요. 격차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평준화를 해놓고 한 20년간을 쭉 해오고 보니까 공립고등학교 위상은 사정없이 추락하고 사립고등학교, 일반계 고등학교 위상이 계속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20년 동안 해온 결과를 보니까 사립고하고 공립고하고의 차이는, 격차는 엄청 크게 벌어졌어요. 솔직히 우리 학부모님들 지금도 그렇습니다. 지금도 우리 애들 고등학교 보내려면 어떻습니까? 공립고등학교가 더 선호합니까? 사립고등학교를 선호합니까? 사립고등학교를 지금도 선호합니다. 그리고 사립고등학교 중에서도 A, B, C, D 고등학교가 딱 정해졌어요. 이 학교 애들이 가고 싶어하고 학부모님들이 선호합니다. 그 말은 뭐를 말하냐? 20년간 평준화를 해왔는데 그 평준화의 그 의미에 맞지 않게 학교 서열화가 되었다는 겁니다. 지금 교육부나 좌파 교육감들이 주장하는 것은 서열화를 얘기합니다. 학교 서열화가 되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죄송하지만은 평준화 시킨다고 해서 서열화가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왜냐? 과거에 그랬으니까. 과거 경험에 비춰보면 나오잖아요. 학교 서열화는 반드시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일반계 고등학교를 황폐화시킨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이건요 말이 안 됩니다. 말이 안 돼요. 첫째요, 일반계 고등학교하고 자사고하고의 그 비율을 생각해 보십시오. 서울이 좀 많아요. 자사고가 아마 서울이 자사고가 22개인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금년에는 그 평가 대상이 13개 학교가 됐죠. 그래가지고 8개 학교가 탈락되고 1개 학교는 자율적으로 이렇게 일반고로 바꿨습니다. 그러면 서울을 제외한 다른 시도 16개 시도를 봐보세요. 대개의 시도를 보면은 자사고가 1개 있는 학교가 많습니다. 이제 곳이 많습니다. 2개, 3개까지도 있는 곳이 있긴 있어요. 그러나 그건 하나나 한 개 시도인가 3개 있고 두 개 있는 곳이 한두 개가 있고 나머지는 전부가 한 개씩 있습니다. 그러면 그 시도의 일반계 고등학교가 많이 있는데 그 속에서 한 개가 자사고예요. 그러면 그 한 개가 있는 자사고가 어떻게 해서 일반고를 황폐화시키겠습니까? 그리고 자사고가 처음에 생길 때는, 그러니까 전국 단위 자사고는 김대중 대통령 때 생겼고, 시도 단위, 광역 단위 자사고는 아마 이명박 정부 때 그때 생겼을 겁니다. 예, 그런데 그때 생길 때는 특혜를 줬어요.
입시 시기도 정기로 해줬고, 일반고는 후기였죠. 정기로 해줬고, 그리고 학생들의 그 자격도 내신 점수 30% 이하, 이내, 30% 이내, 또 50% 이내, 이런 식으로 해서 특혜를 줬어요. 그래서 좀 우수한 학생이 자사고를 지원했고, 자사고 학생들이 일반고 학생에 비해서 좀 우수했습니다. 자, 우수하다고 칩시다. 얼마나 그 숫자가 많겠습니까? 자사고 한 40, 50개 있는 학교하고 한 개 있는 학교하고 그건 비교가 안 됩니다. 그런다고 해서 일반고가 황폐화된다? 말이 안 되는 이야기죠. 그리고요, 자사고가 그때는 그렇게 혜택을 줬지만은 지금은요, 입시 시기도 후기로 일반고하고 똑같이 돼 있습니다. 이제는 특혜 없습니다. 그리고 자사고를 지원한 학생들이요, 내신 성적 30%, 50% 이런 제한 없어졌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자사고는요, 일반고하고 똑같은 특혜, 전혀 특혜가 없습니다. 특혜가 없어요. 이제 운영면에 있어서는 교육과정의 자율화, 학사 운영의 자율화, 교사 뭐 인사의 자율화, 뭐 이런 것 등등, 특성화 교육, 이제 이런 게 좀 있죠. 그거는 있어요. 그러나 그 외에 어떤 과거에 줬던 입학 정기 모집, 또 학생들을 지원할 때의 어떤 내신 성적의 기준, 이런 것이 사라졌다고 말입니다. 이제는요, 자사고를 없애려고 할 것이 아니라 자사고를 그대로 존속시켜요. 그러면 그래 놓고 일반계 고등학교 교육력을 강화시키면 됩니다. 지금 어느 시도에 보면은요, 일반계 고등학교가 자사고보다 성적이 더 좋은 학교가 있습니다. 그런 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계 고등학교 교육력을 강화시켜요. 지원을 많이 해줘요. 그래가지고 자사고하고 선의 경쟁을 시킵니다. 그러면 지금과 같이 자사고를 억지로 없애려고 안 하더라도 자사고가 일반고하고의 경쟁에서 지면은 그는 자동 폐쇄되게 돼 있습니다. 학부모나 학생이 안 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 문 닫아야죠. 그런데 이런 그 어떤 정책, 대통령의 공약이다, 또는 좌파 교육감들이 주장한다? 그래서 자사고를 없앤다? 이건 말이 아닙니다. 지금 교육부 장관이 그렇게 얘기했죠. 이 좌파 교육감들은 법령을 고쳐서라도 자사고 싹쓸이 없애보자. 이걸 주장을 했어요. 교육부 장관 아니다. 점차적으로 없앤다. 이렇게 나온 걸 제가 읽어봤습니다. 점차적으로 없앤다. 그러면 이제 금년에는 10개 없애고 내년에는 또 좀 어떻게 없애고 이렇게 점차적으로 없앤다 그 말이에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정권이 바뀌면은 학교 교육 정책이나 교육 제도나 모든 면이 이렇게 바뀌어서 쓰겠습니까? 아니, 학교가 과거 정권 때는 학교가 필요해서 설립했다가 이번 정권에는 우리 교육 철학에 우리 평등 사상에 안 맞아. 지금 그러죠. 평등입니다. 지금 자사고를 없앤다는 것은 좌파 교육감들, 현 정권, 교육부의 평등 사상에 의해서 없애는 것입니다. 다 같이 평등해야 한다는 겁니다. 평등을 주장하다가는요, 국제 경쟁에서 미아가 됩니다. 지금요, 일본하고 우리하고 지금 경제전쟁이다 이런 말을 씁니다만은 아주 지금 현재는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걸 이기는 방법, 우리는 일본하고 싸워서 이겨야 합니다. 근데 오늘인가 보니까 이기는 방법을 우리 대통령이 북한하고 뭐 경제 협력을 해가지고 평화 경제를 뭐 어떻게 실현하면은 일본도 이길 수 있다 이런 말을 한 걸로 봤었는데 그게 아니죠. 그게 아니죠. 일본하고 이길 길은요, 우수한 인재 양성밖에 없습니다. 우리 교육을 개선하고 개혁해야 됩니다. 우리 교육을. 어떻게 하면 수월성 교육을 하고 우수한 인재를 길어낼 것이냐, 여기에다 주안점을 둬야 됩니다. 그래서 일본이 현재 갖고 있는, 일본은 보면은 지금 노벨 수상자가 25명, 그 다음에 기초과학이 16명인가 될 겁니다. 우리는 한 명도 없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래요. 일본 이길 수 있다 그래요. 뭐 갖고 이깁니까? 뭐 갖고 이겨요? 일본 물품 안 사면 이깁니까? 그건 아니죠. 우리의 실력을 길러야 됩니다. 일본보다 더 나은 인재를 많이 길러서 그들이 국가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그런 뒷받침을 해줘야 되는 것이죠. 그게 우리 살 길입니다. 그게 바로 교육입니다. 지금 자사고를 없앤다는 건요, 이건 좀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자사고요, 그대로 놔두세요.
외고, 국제고 이런 특목고 그대로 놔두세요. 그리고 그 학교가 건학 이념에 충실하는가 안 하는가, 우리 교육과정을 제대로 지키는가 안 지키는가, 이런 것을 교육감이 철저히 지도감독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일반계 고등학교도 장학지도나 이런 지도감독을 하면서 더 빨리 교육력을 강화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나가면은 하나도 어려움이 없어요. 그리고 자사고가 우수대학교에 많이 합격시킨다. 잘한 것 아닙니까? 왜 그거를 안 된다고 합니까? 지금 그 좌파 교육감들 또는 정부 각 요직에 있는 그 높은 양반들 자녀들은 전부 다 대개 보면은 자사고, 외고 다 보냈고 외국 유학 다 보내대요. 자기들은 그러면서 왜 못하게 하냐는 겁니다. 이게 국민들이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저는 교육에 오랫동안 몸 담아왔고 지금도 우리 교육 발전을 위해서 정말로 참 내 힘 닿는 때까지 노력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교육부 장관님, 그리고 우리 별로 예쁘지도 않습니다. 좌파 교육감들. 당신 여러분들 말이죠. 여러분들은 솔직히 말해서 교육부 장관 중고등학교 경험 없지요. 고등학교 3학년 담임 안 해봤죠. 대학 입시지도 안 해보셨죠. 자, 좌파 교육감들이요. 좌파 교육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학교에 근무할 때 주요 보직을 맡은 적도 별로 없을 겁니다. 중고등학교에 계셨다 하면 중고등학교에 계시지 않은 분들이 많죠. 전교조 활동만 쭉 해왔습니다. 주요 보직이라는 것은 못해도 교무부장 정도는 해야 됩니다. 교무짐, 연구짐, 주요 보직을 해야 돼요. 그리고 교감, 교장을 거쳐야 됩니다. 그래야 교육을 압니다. 그런데 또 일반계 고등학교, 인문계 고등학교에 가서 고등학교 3학년 입시지도를 해봤어야 됩니다. 지금 14개 시도 교육감님들 고등학교 3학년 입시지도를 하시는 분이 과연 몇 분이나 계십니까? 아마 저는 몇 분 없다고 생각합니다. 경험이 없어요. 현실과 이상은 다른 겁니다. 우리 교육이요. 우리 교육이, 고등학교 교육이 정상적인 궤도를 달리려면요. 정상적인 궤도다 그 말은 학력과 인성, 이 두 가지 그 길을 간다 이렇게 봐야겠죠. 학력과 인성. 그건 사실이 어렵거든요. 그게. 근데 이걸 제대로 조화롭게 가려면은 우리 대학교 입시제도가 개선돼야 됩니다. 입시제도의 개선 없이는 안 됩니다. 먼저 입시제도 개선에다가 관심을 두십시오.
그리고 현재 있는 이 학교, 자사고나 외고 같은 특목고 없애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대로 놔두십시오. 그들이 열심히 공부해서 거기서 우수한 인재가 나오면은 우리 국가를 위해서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근데 그걸 못할게요? 우수 인재가 나오니까 하지 말아요? 뭐 학교가 서열이 생긴다고요? 당연히 서열은 생기게 돼 있어요. 서열이 안 생긴다는 것은 다 거짓말입니다. 생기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좌파 교육감 내가 마지막으로 하나 또 말씀드릴 것은 이 비교와 경쟁 없는 행복한 학교를 만든다고 그랬었는데, 비교와 경쟁 없는 이러한 그 사회 또는 조직이 있을까요? 그리고 비교와 경쟁이 없는 조직은 발전할 수 있을까요? 안 되죠. 평등한 사회에서는 발전이 없습니다. 교육에는 평등이 없어요. 교육의 평등 이념을 또는 평등 사상을 거기다 집어넣을 수는 없어요. 집어넣으면 안 됩니다. 교육은 경쟁도 있어야 되고 또 상생도 있어야 됩니다. 또 평등도 있어야 되고 다름도 있어야 돼요. 다름 가르쳐야 됩니다. 그리고 인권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권리와 의무도 가르쳐야 됩니다. 그래서 교육은 두 개의 수레바퀴가 굴러가야 되는데 지금 한쪽 수레바퀴만 생각하거든요. 평등, 인권, 자율, 상생, 복지. 이것 가지고는요, 수레의 한 바퀴만 구르는 겁니다. 그러면 이 수레는 정상적으로 굴러가지를 못해요. 이것다가 오른쪽 이쪽에는 이 경쟁도 있어야 되고 또 인의, 의무나 책임도 있어야 되고 또 다름도 있어야 되고 또 복지만 보편적 복지가 아니라 선택적 복지도 있어야 되고 이런 그 또 하나의 바퀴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두 개의 바퀴가 제대로 굴러갈 수 있도록 앞으로 우리 교육은 추진해 나가야 됩니다. 지금과 같은 이런 한 바퀴로만 굴러가는 이런 교육은 안 된다. 이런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오늘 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교육을 사랑하는 미래교육포럼 하영철입니다. 감사합니다.